아, 사스케님 필드쟁 하실 동안에는 와우가 흥하고 사람들도 많았죠.
그 당시 필드쟁을 하는 길드를 운영하면서 길원들끼리 전화번호도 다 있었죠. 예를 들면 전쟁 중에 상황이 안 좋아지면 이제 서로 연락을 해요. 이제 막 지금 어디 있어요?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호드 두 공대요, 사스케님. 우리 지금 겨우 1공대 반인데 밀리고 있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막 그러면 아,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도, 회사 일을 하고 있는데도 일단 일 잠깐 접고 다시 PC방으로 뛰어가곤 했어요. 진짜로. 가서 막 빨리 인벤 들어가서 애드온 깔고 막, 아, 그럼 빨리 들어가서 또 공대를 살피면 8개 천술이 없어. 그럼, 아니, 제대로 된 힐러 없이 싸우니까 지고 있지. 빨리 전화해. 천수들 빨리 전화해. 그럼 기론들이, 아, 전화해놨어요. 10분 후면 온답니다. 천수 10분 후면 온답니다. 와, 아주 그냥 하루하루가 그냥 전쟁의 나날이었습니다. 전쟁의 나날. 정신 없었어요, 진짜.